질병관리청과 국내외 여러 전문가들의 코로나19 발생 예측 결과에 따르면 높은 전파력을 보이는 오미크론 변이의 영향으로 2월 말경에는 국내 확진자가 13만 명에서 17만 명 수준까지도 발생할 수 있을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오미크론 변이는 국내 유입 이후 9주 만인 1월 3주에 검출률이 50.3%로 우세종화되었고 2월 1주 검출률은 92.1%로 빠르게 증가하였습니다. 유행 확산이 본격화되면서 1월 3주부터는 확진자 발생이 급증하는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오미크론 변이의 중증화율과 치명률은 델타 변이에 비해서 3분의 1에서 5분의 1 수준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다만 오미크론의 경우에도 60세 이상에서의 발생이 위중증 사망에 영향을 주는 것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전파력은 델타 변이에 비해 2배 이상 높고 가족 중에 2차 발병률도 델타 변이와 비교해서 매우 높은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질병관리청과 국내외 여러 전문가들의 코로나19 발생 예측 결과에 따르면 높은 전파력을 보이는 오미크론 변이의 영향으로 2월 말경에는 국내 확진자가 13만 명에서 17만 명 수준까지도 발생할 수 있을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오미크론 변이의 특성에 부합하는 방역, 의료 관리 체계를 도입할 시점입니다. 기존의 선제적이고 촘촘한 3T 전략에서 대규모 확진자 격리자 발생에 대응하면서 사회 필수 기능 유지에 집중하는 방향으로 방역 대응 전략을 전환할 계획입니다. 방역당국은 오미크론 대응 전략을 안정적으로 전환시키는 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